송화 송쌤과학입니다. 4단원 증발과 확산, 보일의 법칙, 샤를의 법칙은 기체의 입자 상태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기체의 입자가 무엇이길래 이런 설명 과정을 거치는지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체가 풍선의 모양대로 차지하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사진에서 풍선의 모양이 다른데도 기체가 채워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기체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입자로 이루어져 있고 기체 입자들이 풍선 안에 골고루 퍼지기 때문에 풍선의 모양대로 공간을 채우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기체는 입자로 이루어져 있음을 설명할 수 있다. 기체를 입자 모양으로 나타낼 수 있다입니다. 오늘은 가벼운 마음으로 수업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송쌤과학의 송쌤입니다. 기체의 성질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기체의 성질은 공간을 가득 채우고 있으며 흐르는 성질이 있습니다. 우리가 방 안에 있을 때 어느 위치에서든지 숨을 쉬는 이유는 공기 입자가 공간을 가득 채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람 등이 부는 것 또한 기체가 흐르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체는 일정한 모양과 부피가 없어서 담는 그릇에 따라서 모양과 부피가 달라집니다. 아유가 볼을 빵빵하게 하거나 풍선의 모양에 따라서 기체가 채워지는 것 또한 이와 같은 이유 때문입니다. 여기 있는 오리 안에도 기체가 가득 차 있으며 오리 모양으로 기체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풍선에 공기나 헬륨과 같은 기체를 넣으면 풍선의 모양대로 기체가 가득 찬다고 합니다. 어떻게 가득 찰 수 있을까요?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정량의 기체를 넣어놓고 피스톤의 입구를 막은 상태에서 누르거나 당겼을 때 아래와 같은 형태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체의 입자의 개수는 똑같지만 무엇이 다른 걸까요? 공기의 크기는 매우 작은 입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입자들은 서로 떨어져 있게 되는 것이죠. 기체 입자는 서로 멀리 떨어져서 자유롭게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부피를 줄이거나 늘렸다 할지라도 입자들은 끊임없이 움직이면서 공간을 자유롭게 움직이기 때문에 기체는 용기 안에서 고루 퍼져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배우겠지만 만약 입자의 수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상자를 눌러서 부피를 압축하면은 입자 수는 변하지 않고 입자 사이의 거리만 가까워지기 때문에 부피가 줄어들게 됩니다. 따라서 입자 수는 변하지 않고 입자 사이의 거리를 가깝게 된 것을 확인할 수도 있는 것이지요.
공기는 눈에 보이지 않는 매우 작은 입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선생님, 입자는 무엇인가요? 입자는 물질을 이루고 있는 작은 알갱이를 뜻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향수를 이루고 있는 것은 향수 입자인 것이죠. 이 향수 입자가 우리 코로 들어오게 되면서 냄새를 맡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기체 입자 사이에는 빈 공간이 존재합니다. 기체 상태로 존재할 때는 입자들이 이동하는 사이에 빈 공간이 존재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죠. 세 번째로 풍선에 기체를 넣으면은 풍선의 모양대로 부풀어 오르게 됩니다. 기체 입자들이 풍선 안에 고루 퍼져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시간이 지나면 고무풍선의 크기가 작아지게 됩니다. 기체 입자들이 고무풍선 벽을 이루는 입자 사이의 틈으로 빠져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풍선을 아무리 꽉 묶어놔도 기체 입자가 고무풍선에 있는 표면에 있는 작은 틈 사이를 통해서 공기 중으로 빠져나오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고무풍선의 크기가 줄어드는 것입니다. 참고로 공기 입자보다 헬륨 입자의 크기가 조금 더 작기 때문에 헬륨을 넣은 고무풍선이 더 빨리 줄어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입자를 표현을 해야 됩니다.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바로 입자 모형으로 표현하면 됩니다. 입자 모형은 물질을 이루고 있는 입자를 간단한 모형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주사기의 피스톤을 누르면은 공기 입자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지면서 피스톤이 밀려 들어갑니다. 이처럼 기체를 이루는 입자는 고루 퍼져 있음을 이와 같이 모형으로 표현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중학교 2학년 때 가겠지만 분자라는 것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분자는 어떤 물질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가장 작은 입자라고 배울 겁니다. 중학교 1학년에서는 입자로 사용하지만 중학교 2학년 때부터는 나중에는 분자라고 배우게 될 것입니다. 흔히 여러분이 알고 있는 물 분자, 암모니아 분자, 이산화탄소 분자, 산소 분자 등으로 우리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입자는 성질을 가진 분자입니다. 수소, 산소, 염화수소, 물, 암모니아 분자들은 다 제각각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분자나 원자는요, 전자현미경을 이용하면요, 옆에 있는 사진처럼 관찰도 가능하고요, 아래 있는 화학식처럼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학교 1학년 때는 이렇게 배우면 너무 어렵잖아요. 분자나 원자, 입자 모형을 앞으로는 동그라미로 표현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송바.